여러분, 안녕하세요. 단 1초, 눈 깜짝할 새, 매대 위에 있던 잡지는 순식간에 사라졌고 서점 직원은 입을 다물지 못했다. 저희도 예상 못했습니다. 물량을 5배로 늘렸는데도 3분도 안 돼서 동났어요. 실화예요. 대형 서점 관계자 인터뷰 중 대한민국 서점가에 전례 없는 대혼란이 벌어졌다. 사전 예약도 없이 전격 출시된 한 연예인 커버 잡지가 불과 1초 만에 전량 품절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것이다. 누가 뭐래도 이번 잡지 대란의 중심에는 바로 김용빈이 있었다. 그렇다. 미스터트롯의 정상을 밟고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뿌리부터 뒤엎은 남자. 감성, 스캔들, 반전 과거, 명품 보컬, 화려한 무대 장악력까지 그는 그저 트롯 가수라는 타이틀 하나로 정의될 수 없는 완전히 다른 레벨의 존재다. 하지만 이번 1초 품절 사태는 단순한 인기몰이로만 설명할 수 없다. 무언가 더 있다. 표지에 실린 그 장면은 도대체 무슨 의미였을까? 팬들도, 기자들도, 서점마저도 미처 파악하지 못한 복선과 암시가 분명히 존재했다. 잡지 한 권으로 온 나라가 뒤집힌 이 미스터리한 사건. 당신은 과연 알고 있었는가? 아니면 아직도 그 진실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가? 이 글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인기를 나열하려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지금 마주한 현상은 단순한 팬심의 폭발도 아니고 일시적 열풍도 아니다. 이것은 K-트로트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한 남자의 문화적 침공이며 잡지 시장에 전례 없는 패러다임 쉐이크를 가져온 신호탄이다. 단 한 장의 사진, 단 한 문장의 인터뷰, 단 한 번의 눈빛으로 그는 물건을 넘어선 상징이 되었고 대중은 그것을 직감적으로 감지한 것이다. 단순한 트롯 가수가 아니다. 김용빈은 이제 텍스트, 이미지, 서사, 마케팅의 상징 체계 자체를 건드리는 문화 아이콘으로 재정의되고 있다. 자, 그렇다면 물어보자. 왜 하필 잡지인가? 왜 하필 지금인가? 그리고 왜 하필 김용빈인가? 이 모든 질문의 답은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동시에 충격적일 수 있다. 우리가 놓친 것은 바로 별표 별표 김용빈이 지금껏 보여준 연출의 천재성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의 무대, 그의 말투, 그의 인터뷰, 그의 스타일은 별표 별표 모두 하나의 의도된 세계관이며 이번 잡지 사건은 그 대서사의 또 다른 퍼즐 조각일 뿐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잡지 대란이 이미 6개월 전부터 치밀하게 설계된 시나리오의 일환이라는 점이다.
소속사의 마케팅팀? 아니, 본인 스스로 기획했다. 잡지 커버 콘셉트 회의, 사진 촬영 시 앵글 지시, 문구 선정, 팬 커뮤니티 유입 타이밍까지 김용빈은 이미 모든 걸 조율하고 있었다. 왜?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지금 대한민국 대중문화는 새 판이 필요하다는 것을. 지금 우리는 중요한 문턱 위에 서 있다. 20대, 30대의 팬들까지 열광하게 만든 이 남자의 무브는 단순히 좋아서가 아니다. 그들은 감지하고 있는 것이다. 시대가 바뀌고 있다는 걸, 새로운 기준, 새로운 방식, 새로운 카리스마가 등장했다는 걸, 그리고 그 중심에 김용빈이 있다. 당신은 아직도 단순한 팬덤 소비로만 이 현상을 해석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제는 조금 더 깊이 이 문화적 현상 위 본질에 접근하고 싶은가? 이제부터 시작이다. 잡지 1초 품절이라는 상징적인 사건을 시작점으로 우리는 김용빈이라는 인물의 진짜 얼굴, 그의 세계관, 그리고 한국 대중문화 속에서 그의 존재가 던지는 의미를 본격적으로 해부해 볼 것이다. 그리고 그 끝엔 누구도 예상 못했던 결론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대한민국 출판계가 문자 그대로 멈춰섰다. 전통적인 인쇄 매체가 사양길이라는 말은 어디로 갔는가? 디지털 시대의 무심한 소비자들을 다시 줄 세운 단 하나의 이름, 바로 김용빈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 한 권의 잡지. 발매 1초 만에 품절되며 전설로 등극한 한 특집호가 있었다. 그날 오전 10시 정각, 온라인과 오프라인 동시 발매된 월간 K스타, 김용빈 특집호. 예약 구매자만 12만 명. 실시간 서버는 다운. 오프라인 서점엔 새벽부터 대기줄. 발매 1분 후 전국 주요 서점의 재고 상태는 전부 품절. 그야말로 서점 초토화, 유통망 마비, 출판사 서버 다운이라는 이례적 대혼란이 벌어졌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무엇이 대중을 이렇게 광적으로 만들었나? 단순히 스타의 인기가 만든 해프닝인가? 아니면 우리가 놓친 무언가 더 본질적인 이유가 있는가? 이 기사는 지금부터 그 비밀의 퍼즐을 낱낱이 파헤친다. 단순한 잡지 한 권이 품절 사태가 아니라 대한민국 대중문화 생태계를 뒤흔든 일대 사건의 진실을 향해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이름이 아니다. 그는 어느새 문화 상징 혹은 새로운 세대의 전환점으로까지 불리고 있다. 하지만 그런 그가 낸 잡지 특집호 하나로 전국을 뒤흔들었을 만큼의 현상이 벌어졌다는 건 단순한 팬덤의 열기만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해당 잡지는 단순한 화보나 인터뷰 모음이 아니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특집호는 기존의 모든 스타 잡지 포맷을 뒤엎고 완전히 새로운 구성과 서사를 담아냈다고 한다. 표지는 총 5가지 버전, 김용빈의 미공개 가족사진부터 해외 비밀 연습 영상 QR코드, 심지어 과거의 미발표 자작곡 악보까지 포함되어 있었다. 잡지라기보단 문화 아카이브에 가까웠다. 이런 콘셉트를 기획한 것은 놀랍게도 김용빈 본인. 그는 직접 편집 방향을 제안하고 수록 사진과 텍스트, 심지어 인쇄 재질까지 관여했다. KBS 제작진 A씨는 말했다. 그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기획자이자 창작자입니다. 이번 잡지는 그냥 홍보물이 아닙니다. 예술 선언문에 가깝습니다. 김용빈의 잡지를 출간한 출판사 대표는 언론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다. 우리는 3만 부 초판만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사전 주문이 10만 부를 넘기더니 추가 발주 요청이 쇄도했습니다. 창고는 비어가고 인쇄소는 3교대로 돌리고도 못 따라가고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무서워요. 심지어 교보문고 광화문 지점 직원은 SNS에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다. 진열도 못했습니다. 박스를 뜯자마자 줄 선 사람들이 쓸어갔어요. 영화 속 장면이 현실로. 여기서부터 1초 품절이라는 현상이 정말로 순수한 인기의 결과인지 아니면 정교하게 설계된 마케팅 시나리오인지에 대한 논란이 시작된다. 일부 네티즌들은 의문을 제기했다. 10만 부가 1초에 팔린다고? 대체 어떤 서버 속도로? 이거 전형적인 희소성 마케팅 아냐? 이게 잡지야? 아니면 컬트 종교 교본이야? 실제로 출판사 측은 초판 수량을 전략적으로 제한하고 커버 버전별로 시리얼 번호를 부여했다. 여기에 김용빈의 친필 사인 이벤트, 한정 QR 콘텐츠, 랜덤 폴라로이드 등이 더해지면서 수집 욕구를 자극했다. 이는 단순한 콘텐츠 소비가 아니라 의식적 수집과 공유의 시대로 넘어간 트렌드를 정확히 겨냥한 전략이었다.